꼬꼬대 꼬꼬꼬. 닭은 높은 곳에 올라가 자기를 공격하는 힘이 센 동물로부터 몸을 지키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횃대라고 불리는 길고 높은 막대 위에서 잠을 자거나 자유로운 시간을 가져요. 또한 모래 목욕을 하면서 몸에 있는 나쁜 벌레를 떼어내고 깃털을 가지런히 정리를 해요. 엄마 닭은 아기 병아리가 태어나면 먹을 것을 찾는 방법, 그리고 나쁜 적으로부터 몸을 지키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사랑이 아주 많은 동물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름에 물놀이 좋아하지요? 오리는 물에서 사는 새로 여러분과 똑같이 물놀이하는 것을 좋아해요. 오리는 몸을 깨끗하기 위해서 목욕을 하는 동물이에요. 그리고 꼬리에서는 물 위에서 둥둥 뜰 수 있게 해주는 기름이 나와요. 이 기름으로 깃털을 다듬거나 정리해주면 물 위에서 둥둥 뜰 수 있어요. 오리는 땅에서 오랫동안 걸어다니면 다리를 다치기 때문에 주로 땅이 아닌 물에서 헤엄을 치며 생활한답니다. 그래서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요.